네, 할렐루야. 육 개월 동안 사라지지 않았던 혈관종이 깨끗하게 치유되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
우리 성도님은 출산 후에 육 개월 전부터 이 오른쪽 손바닥에 빨간 점과 같이 처음에 시작되었는데요.
할렐루야.
이 혈관종은 상처가 났는데 정상적으로 아무는 것이 아니라 계속 피고름이 나고 상처가 터지는 그런 증상이 계속되는 거예요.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이것이 아물지 않았습니다. 병원에 가서 레이저로 이렇게 지져보기도 하고 그 처방받은 연고를 발라보기도 했는데 차도가 없으니까 우리 성도님이 병원에 가지 않으시고 어, 치유를 계속 어, 치유를 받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. 근데 지난주 토요일에 사삼원 없었지만 당직팀을 통해서 치유 기도를 받으시고 육 개월 동안 아물지 않았던, 그래서 이 손에 상처가 있으면 얼마나 불편한 거예요. 씻기도 요리하기도 너무나 불편했던 그 손에 있던 상처가 지금 꾸덕꾸덕하게 마르고 상처가 아물고 있습니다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혈관종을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